살림 오롯이입니다. 살림이 편하고 편해지는 살림 꿀템. 오늘도 즐겁게 보시고 꼭 득템하세요. 변기에 찢은 때와 뿌옇게 변한 욕실 샤워부스가 고민이시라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샤워부스 오래 사용하다 보면 지워지지 않는 흰색 때가 남아서 세제로 문지르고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고 샤워 기둥에 남아있는 흰 얼룩과 수전에 남아있는 얼룩은 열심히 청소해도 잘 지워지지 않는데 이런 신박한 제품이 있더라고요. 요석 석회질 제거제인데요. 오래된 변기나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 변기에 노란 때 사라지게 하는 요석 제거제입니다. 거품 타입이라 뿌려두기도 좋고요. 솔이같이 배송돼서 넓게 발라두기도 좋습니다. 변기 세정은 물론 석회질로 인해 생긴 얼룩 샤워부스 이렇게 바른 후에 오 분에서 칠 분 방치하고 솔로 살살 문지르고 물 뿌려주면 깨끗하게 얼룩이 사라집니다. 샤워부스 반만 뿌려서 청소해봤는데요. 투명해진 유리와 기존 유리의 차이 확 보이시나요? 변기에 뿌려두면 누런 때와 보이지 않는 검은 때까지 한꺼번에 청소해서 내려갑니다. 샤워 기둥도 물때가 남아 항상 하얀 얼룩이 있었는데 이 제품 바르니 바로 이렇게 반짝반짝한 새 제품으로 변신했어요. 타일 줄눈 세척하기도 좋고요. 가정용이라 건물 청소용으로 사용하는 제품에 비해 독하지 않아서 좋아요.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배변판 청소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치컵 사용하다 보면 안쪽에 물때 끼고 먼지 들어갈 것 같아 뒤집어 놓으면 입 닿는 부분이 바닥에 닿아서 찜찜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구매했습니다. 양치하고 거꾸로 뒤집어 놓으면 비스듬하게 삼십 도 각도가 있어서 바닥에 닿지 않고 보관할 수 있어요. 물이 아래로 떨어져서 물때 낄 걱정 없고요. 먼지 들어갈 일 없고 떠 있어서 물기도 빨리 마릅니다. 색도 모던한 파스텔 톤이라 욕실과 잘 어울리고요. 사이즈도 꽤 커서 한번 물 받으면 양치할 때 사용하기 좋고요. 손잡이 각도가 전혀 거슬리지 않고 오히려 더 편하게 느껴집니다. 두 개가 같이 오는 구성이라 안방, 거실, 화장실 하나씩 두고 사용하기 좋아요. 출근길 땀 많이 나는 계절 조금만 걸어도 땀범벅이 되는데 올 여름은 벌써부터 덥기 시작했잖아요. 매번 샤워하기도 힘든데 이럴 때 내 몸에 땀 냄새 나면 어쩌지 걱정도 되고 이때 사용하기 좋은 티슈를 소개합니다. 데오드란트 티슈인데요. 땀 많이 나는 부위에 닦아주면 땀으로 인한 끈적함 대신에 뽀송함만 남기고요. 쿨링 기능으로 시원하고 땀 냄새는 사라지고 좋은 향만 남깁니다. 여름에 사용하기도 좋고 밖에 외출했을 때 간단하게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는 사이즈고요. 한 장씩 물티슈처럼 뽑아줄 수 있어서 편합니다. 더운 여름 이제 물티슈 대신에 이 데오드란트 티슈로 깔끔하고 뽀송하게 여름을 보내보세요. 집안에 들어온 벌레 다이소 전기 모기채 사서 잘 쓰고 있었는데 사용하면서 항상 불편했던 게 버튼을 한 개만 눌러 작동하지 않거나 천장같이 높은 곳은 키 작은 제가 닿지도 않고 테니스채 모양이라 들떠서 그 틈으로 어찌나 잘 도망가던지 이제 힘들게 벌레 쫓지 마시고 이 전자모기채 한번 사용해보세요. 전원 버튼 올리고 전기 스위치 켜주면 작동 버튼 두 개 동시에 눌러주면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더 올리면 계속 켜놓을 수 있는 상시 버튼으로 누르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보리차를 끓여 먹는 우리 집. 더운 여름 물 끓이기 너무 힘들어 들여온 보리차 원액입니다. 생수 담은 물에 한두 번 펌프해서 섞어주면 바로 보리차 완성입니다. 물 받고 끓이고 할 필요 없이 몇 번 눌러주면 되고요. 작은 병인데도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 원액이라 인스턴트 맛에 오묘한 맛 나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 진하고 구수한 보리차 맛이 딱 좋았습니다. 차가운 생수병에 펌프해주면 바로 시원한 보리차가 완성되고요. 간편하게 마시기 좋습니다. 제 입맛엔 일 리터 기준으로 한번 펌핑해주면 구수하고 끓인 보리차 맛이 나서 좋았고요. 물에도 잘 희석돼서 좋았습니다. 밋밋한 정수기 물 싫으신 분, 카페인 음료 부담스러우신 분들 간편하게 한번 사용해보세요. 양치컵 사용하다 보면 안쪽에 물때 끼고 먼지 들어갈 것 같아 뒤집어 놓으면 입 닿는 부분이 바닥에 닿아서 찜찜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구매했습니다. 양치하고 거꾸로 뒤집어 놓으면 비스듬하게 삼십 도 각도가 있어서 바닥에 닿지 않고 보관할 수 있어요. 물이 아래로 떨어져서 물때 낄 걱정 없고요. 먼지 들어갈 일 없고 떠 있어서 물기도 빨리 마릅니다. 색도 모던한 파스텔 톤이라 욕실과 잘 어울리고요. 사이즈도 꽤 커서 한번 물 받으면 양치할 때 사용하기 좋고요. 손잡이 각도가 전혀 거슬리지 않고 오히려 더 편하게 느껴집니다. 두 개가 같이 오는 구성이라 안방, 거실, 화장실 하나씩 두고 사용하기 좋아요. 출근길 땀 많이 나는 계절 조금만 걸어도 땀범벅이 되는데 올 여름은 벌써부터 덥기 시작했잖아요. 매번 샤워하기도 힘든데 이럴 때 내 몸에 땀냄새 나면 어쩌지 걱정도 되고 이때 사용하기 좋은 티슈를 소개합니다. 데오드란트 티슈인데요. 땀 많이 나는 부위에 닦아주면 땀으로 인한 끈적함 대신에 뽀송함만 남기고요. 쿨링 기능으로 시원하고 땀 냄새는 사라지고 좋은 향만 남깁니다. 여름에 사용하기도 좋고 밖에 외출했을 때 간단하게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는 사이즈고요. 한 장씩 물티슈처럼 뽑아줄 수 있어서 편합니다. 더운 여름 이제 물티슈 대신에 이 데오드란트 티슈로 깔끔하고 뽀송하게 여름을 보내보세요. 집안에 들어온 벌레 다이소 전기 모기채 사서 잘 쓰고 있었는데 사용하면서 항상 불편했던 게 버튼을 한 개만 눌러 작동하지 않거나 천장같이 높은 곳은 키 작은 제가 닿지도 않고 테니스채 모양이라 들떠서 그 틈으로 어찌나 잘 도망가던지 이제 힘들게 벌레 쫓지 마시고 이 전자모기채 한번 사용해보세요. 전원 버튼 올리고 전기 스위치 켜주면 작동 버튼 두 개 동시에 눌러주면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더 올리면 계속 켜놓을 수 있는 상시 버튼으로 누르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헤더가 백팔십 도로 꺾여서 어느 위치든 딱 달라붙어 벌레를 다다닥 제거해줍니다. 길이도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해서 천장같이 높은 곳도 쭉 눌러서 제거할 수 있고요. 촘촘한 삼중망은 기본, 망과 틀 사이에 이격이 없어 바로 밀착이 됩니다. 벌레를 한 번에 잡을 수 있고 안전망 테스트로 손에 닿아도 안심. 세워둘 수 있는 거치대가 있어 벌레 많이 나오는 곳에는 세워두고 상시 트랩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충전형이라 건전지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고요. 올여름 벌레 모기는 요거 한 방으로 해결해보세요. 아이들 여름이라 아이스크림 많이 먹잖아요. 관광지에서 먹던 롤 아이스크림을 이제 집에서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아이스크림 팬인데요. 철판을 먼저 냉동고에 뒤집어서 열 시간 얼린 후 우유 부어보면 우유가 이렇게 얼려집니다. 이제 재료 넣고 휘핑크림 넣은 후에 이 두 주걱으로 섞어주고 넓게 펴서 이, 삼 분 정도 놔두면 아이스크림이 완성됩니다. 딸기 넣고 만들면 딸기 아이스크림이 되고요. 오레오 넣고 섞어주면 쿠앤크 아이스크림이 완성돼요. 블루베리도 넣어주고 원하는 과일 넣어서 만들어주면 과일 슬러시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길게 잘라서 롤 아이스크림에도 도전해봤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수박바나 메가톤바 같은 일반 아이스크림도 넣어주고 먹기 좋게 섞어주면 커피 젤라또가 완성되고요. 추가로 넣고 싶은 재료 넣어서 섞어주기만 하면 나만의 아이스크림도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같이 만들기도 재밌고요. 더운 여름 긴 방학 동안 아이들과 함께 수제 아이스크림 만들어 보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보세요. 쿠팡은 물론 다이소까지 핫한 아이템인 발을 씻자입니다. 소문이 자자하고 안 써본 사람이 없다는 발을 씻자 풋샴푸인데요. 발 씻기 세정은 물론 다섯 가지 더 추가 기능이 있다고 해서 소개합니다. 일단 발 씻을 때 사용하면 항균 기능으로 여름철 신발 속에서 고생한 내 발에게 항균과 깨끗함, 개운함을 선물해주고 좋은 향을 남겨줍니다. 두 번째는 변기 세정인데요. 변기에 이렇게 뿌려주고 솔질하면 락스보단 덜하지만 깔끔하게 소독살균이 가능하고요. 세면대 물때도 뿌리고 솔질한 후에 헹궈주면 깔끔하게 물때가 제거됩니다. 세 번째는 흰옷에 물든 얼룩과 누런 때도 뿌려주고 비벼준 후 세탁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변신해요. 특히 여성분들 피 묻은 속옷에 사용하면 얼룩이 남지 않아 쉽게 잘 빠지고 깔끔하게 제거됩니다.
네 번째는 가스레인지 청소용입니다. 뿌리고 닦아주고 방치하면 기름때가 녹아서 올라와요. 다른 세제 필요 없이 묵은 기름때가 깔끔하게 세척됩니다. 오래된 때가 아니라면 깔끔하게 청소하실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크록스 같은 샌들에 뿌려주고 부드러운 솔로 닦아주면 깨끗해져요. 솔로 문지르는 순간부터 깨끗함이 보입니다. 여러 가지로 사용 가능한 발을 씻자 이제 욕실 필수품으로 한번 사용해보세요. 유튜브 쇼츠를 보다 보니 손바닥만한 이 선풍기가 욕실 물기를 사 분 만에 말려버리는 거 있죠? 게다가 자석이 달려있어 어디서나 붙여서 사용도 가능한 영상을 보고 바로 이 선풍기 구입했습니다. 보통 탁상용 선풍기는 바람이 약한데 이 선풍기는 바람이 정말 세고요. 강한 바람 덕분에 머리 말릴 때, 화장할 때 꼭 틀어주면 진짜 시원해요. 주방에 두면 요리할 때, 설거지할 때 땀 흘릴 일 없이 좋고요. 강력한 자석 바닥이 붙어있어 여기저기 붙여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운동할 때 운동기기에 붙이면 운동하는 동안 시원한 바람이 좋고요. 공부할 때 책상 밑 다리에 붙여서 사용하면 엄청 시원해요. 세탁기 옆에 딱 붙이면 안쪽도 뽀송뽀송하게 말려주고 여름 물놀이 가서 아이들 기다리는 동안 엄마는 더운데 이 선풍기 놓고 시원하게 기다릴 수 있어서 좋아요. 상하 백팔십 도까지 각도 조절이 되고요. 마그네틱 다리는 돌려주면 세워줄 수 있어서 책상 위에 놓고 쓰거나 테이블 위에 놓고 쓰기도 좋고요. 보관도 이렇게 접으면 슬림하게 변신해서 가방 속에 넣어 다니기도 좋고 짐 속에 넣기도 딱 좋습니다. 로봇 청소기로 청소를 해도 한 번씩은 밀대로 마무리 청소했어야 했는데 청소하고 나면 밀대에 걸레 손으로 빨아야 하고 시작은 물기 가득하게 적셔있는 걸레가 마지막엔 다 말라서 대충 마무리하곤 했었는데 요런 밀대가 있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일단 가벼운 팔백 그램의 무게로 청소할 때 손목 부담이 없고요. 헤더 부분에 물을 넣고 손잡이를 당겨주면 물이 칙칙 분사되어 청소하기 좋습니다. 청소 전에 걸레에 물을 적시지 않아도 당기면 물이 미세하게 분사돼서 바닥이 촉촉해지니 바닥을 청소하기가 정말 편하고요. 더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백팔십 도 회전은 기본, 구석구석 부드럽게 회전해서 청소하기도 편하고요. 슬림한 헤드로 소파 및 좁은 틈도 쑥 들어가 청소하기 좋습니다. 청소 후엔 손 지저분해질 필요 없이 스크래퍼로 먼지와 머리카락 쉽게 분리하고 버릴 수 있고요. 걸레 세탁 시엔 당겨만 주면 간단하게 세척하고 탈수까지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지저분해진 걸레를 이제 손빨래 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보관도 스크래퍼는 밀대 본체에 끼워주면 되고 밀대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당겨주면 슬림한 구조로 좁은 공간에 세워서 보관해주기도 좋습니다. 이제 이 스프레이 밀대로 좀 더 편하게 청소해보세요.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는 초파리가 한두 마리씩 보이는데요. 상온에 놓아둔 과일이나 음식물 쓰레기통 언제 생겼는지 모르게 날아다니는 초파리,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한번 설치해보세요. 빨간색 용기, 노란 끈끈이, 유인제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된 제품이고요. 사용 방법은 용기에 물을 넣은 후 유인제를 넣어서 섞어주고 끈끈이 보호필름 제거 전에 용기 중앙 홈에 끼워주면 되고요. 끼워준 후에 양쪽 보호필름 제거해줘서 노란색으로 보이면 준비가 끝납니다. 초파리가 걱정되는 곳에 이 용기 그대로 놔두면 되는데요. 유인제와 끈끈이에서 나는 바나나 향으로 초파리를 유인해 끈끈이에게 붙게 하고 하단의 유인제는 유인된 초파리가 빠져서 못 나가게 합니다. 애완동물이나 뿌리는 살충제 사용하기 힘든 환경이시라면 살충제 대신에 사용하기도 좋고요. 더 이상 붙을 곳이 없을 때 간단하게 교체하면 됩니다. 디자인도 귀여워 주방에 두어도 미관상 나쁘지 않고요. 음식물 쓰레기통 옆, 화장실 배수구 옆, 일반 쓰레기통 옆에 두어서 사용하기도 좋고 초파리 생기기 쉬운 과일 옆에 두어도 좋습니다. 더워지고 습해지면 초파리가 더욱 많이 나오는데 초파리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휴일에 잠깐 야외로 나갈 때, 산책할 때 모자 자주 쓰고 나가는데 여름이나 운동할 때는 안쪽에 땀이 차고 화장까지 한 날은 모자에 화장품이 묻어서 잘 지워지지 않고 얼룩이 남는데 요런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주는 땀 흡수 패드가 있어서 소개합니다. 이런 긴 패드로 안쪽에 보호필름 떼고 모자에 붙여주면 되는데요. 얇아서 모자 쓸 때 거슬리지 않고 폭신한 소재라 쓰는 부분이 편안합니다. 땀 흡수 패드가 부드러워서 흡수력도 좋고요. 제거도 깔끔하게 떼어집니다. 여름철이나 활동량 많은 운동 후에 축축하게 땀에 젖은 모자 자주 세탁하기 힘든데 이 패드 붙이고 나면 사용 후 떼어내면 되니 편하고요. 모자에 화장품 묻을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해요. 색상도 흰색, 검은색 두 가지라 모자 색깔에 따라서 맞춰서 골라서 사용할 수 있고요. 모자 종류에 상관없이 부착하실 수 있습니다. 모자뿐만 아니라 땀이 많으신 분들은 셔츠 목 부분에 붙여서 사용도 가능해요. 한번 주문하면 이렇게 엄청난 양 백이십 개가 배송되니 올 여름 두고두고 넉넉하게 사용해보세요. 라이프파인 주방 설거지 귀여운 세척 수세미입니다. 귀엽고 편안한 그립감에 설거지를 즐겁게 해주는 세붕이입니다.
기본 구성은 물받이와 섬유볼 수세미, 귀여운 손잡이로 구성되어 있어요. 손잡이 머리를 돌려서 열은 후에 세제를 넣고 물과 희석한 후에 뚜껑 덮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배 부분을 눌러주면 세제가 나와서 사용량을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세미와 손잡이는 이렇게 눌러주면 연결이 바로 되는데 설거지할 때 손으로 직접 하지 않고 손잡이 잡고 하면 되니 손도 보호되고 수세미 소재가 피피 소재라 잘 닦이고 부드러우면서도 견고해요. 세제는 퐁퐁 짜지 않고 세제를 퐁퐁 짜지 않고 배만 누르면 바로바로 설거지가 가능하고요. 설거지 브러쉬 사용하는 것보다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거지 브러쉬 따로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보다 편하게 이 제품 사용하실 수 있고요. 사용한 후에 분리해서 수세미 세척도 가능하고 오염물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분의 수세미가 하나 더 들어있어 교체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싱크대 옆 물받이에 올려두면 싱크대 거치형 수세미보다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생긴 것도 귀엽고 야무지게도 잘 닦이는 새붕이 브러쉬였습니다. 회전 다용도 채반 물빠짐 바구니입니다. 요즘 왜 이렇게 편한 살림용품이 많은 걸까요? 채반과 물받침 바구니가 하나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일반 채반 쓰면 다 쓰고도 그릇 하단에 물받침 받쳐놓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요거 하나로 끝납니다. 중력을 이용한 물빠짐 설계로 구십 도 꺾어도 채반이 뒤집히지 않고 물만 싹 빠지는 제품이에요. 독특한 고리 형태로 채반이 걸려서 떨어지지 않고요. 바닥도 이중 물빠짐 구조로 물이 잘 빠집니다. 들기도 편하게 손잡이가 있어서 물을 따르거나 이동할 때 편해요. 또 분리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분리해서 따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추 씻을 때 물 빠진 바구니에 물 받아서 상추 씻고 채반에 놓아둔 후에 다시 합쳐 놓으면 다른 그릇이 필요가 없습니다. 딸기도 씻어서 이렇게 물만 버리면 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필요할 땐 분리도 가능해서 따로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릇 소재도 식품 등급인 친환경 소재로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밟고 올라가도 될 만큼 튼튼한 제품입니다. 사이즈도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지름이라 사용하고 그립감 딱 좋은 사이즈예요. 요리할 때 쓰는 식용유 골고루 분사 안 돼서 이렇게 후라이팬 움직여서 기름 둘러야 하고 생각보다 많이 쓰게 됐는데 이 제품 들이고 나선 그런 불편함이 싹 사라졌습니다. 바로 오일 스프레이 병인데요. 식용유를 골고루 뿌릴 수 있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붓는 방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두 가지 방식의 오일 스프레이 병입니다.
유리병과 밀폐용으로 좀 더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한 손으로 눌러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요리할 때 양손 다 쓰지 않고 한 손으로 간편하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백칠십 밀리리터의 용량이라 자주 채워두지 않아도 되고요. 샐러드 먹을 때 뿌리면 골고루 분사돼서 좋고 에어후라이기 사용할 때 골고루 분사가 가능하니 편하게 사용도 가능하지만 많은 양을 사용하지 않아도 돼서 딱 좋습니다. 머리 감고 머리 말릴 때 무거운 드라이 들고 하다 보면 팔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목도 아프잖아요. 사용 후에 방치된 드라이기 아무데나 놓기도 힘들고 줄도 정리하기 힘들고 보관함도 방바닥에 이렇게 방치하게 되는데 깔끔한 정리와 아픈 팔 손목을 예방해주는 드라이기 거치대입니다. 벽에 붙여 설치한 후에 드라이기 거치해서 머리 말리면 양손도 자유로워지고 편하게 머리 말릴 수 있고요. 육십 도 조절 가능한 각도로 높이에 맞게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서서 말리거나 앉아서 말리거나 아이나 어른도 모두 사용이 가능해요. 화장대 옆에 붙이면 남편 머리 말리거나 아이 머리 말릴 때 좋고요. 저희 집은 맨질맨질한 타일이 아니라서 욕실 벽에 잘 붙지 않아 욕실 문에 붙였는데 샤워하고 나서 욕실에서 바로 드라이기로 머리 말리기 너무 편합니다. 길게 늘어져서 지저분한 라인은 이렇게 둘둘 말아 정리하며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 라인이 바닥에 길게 늘어지지 않아 편하게 정리하고 풀어서 콘센트 연결하기도 쉬워요. 무타공으로 고정하는 접착 패드가 세 개 들어있어 원하는 곳에 접착 패드 붙인 후 옮겨가며 사용할 수 있고요. 깔끔하게 부착되고 떼어낼 때 흔적도 남지 않습니다. 드라이기 고정하는 실리콘 클립 안쪽에 돌기가 나와 있어 드라이기가 단단하게 고정되고 드라이기 크기 상관없이 저희 집에 있는 드라이기 모두 거치가 가능했고요. 좌우로 움직이진 않지만 드라이기를 돌려서 사용하면 되니 불편하지 않고 양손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바겐슈타이거 멀티 스텐 필러 채칼입니다. 일 년 넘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올 스테인레스 재질로 반영구적으로 사용도 가능하지만 채칼과 껍질 까기 두 가지 기능을 하나로 합쳐놓은 제품이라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리 재료로 필요했던 당근 한번 손질해 봤는데요. 껍질이 부드럽고 힘 덜 들어도 쉽게 벗길 수 있습니다. 껍질도 얇고 균일하게 벗겨져서 좋고요. 당근 하나는 금방 깔 수 있어요. 당근 라페 요즘 다이어트와 건강식으로 많이 드셔서 필러 뒤집어서 바로 사용해 봤는데 한번 쓱 밀어주면 바로 채가 되어 나옵니다. 쓱쓱 밀어주기만 했는데도 얇고 균일하게 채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예전엔 채칼 꺼내고 그릇까지 꺼내서 채 썰었어야 했는데 이젠 이렇게 뒤집어만 주면 바로 채를 썰 수 있어요.
오이도 껍질 먼저 쓱쓱 벗긴 후에 오이채 한번 썰어봤는데 몇 번 쓱쓱 왔다 갔다 하면 채가 썰려져 나옵니다. 껍질 벗기기도 편하고 채 썰기도 편하고 부드럽고 균일하게 얇게 잘리니 요리할 때도 좋아요. 뭉쳐서 덩어리 같아 보이지만 한번 들어서 보면 다 분리되어 있습니다. 채칼이 너무 잘 들어서 손 다칠까 걱정되신다면 오이로 고정한 후에 채 써는 거를 권해드릴게요. 이렇게 채 쳐진 오이 비빔면 위에 올리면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아삭하고 신선하게 먹을 수 있고요. 살얼음 얼린 육수와 함께 먹는 열무국수에 올려도 한 끼 든든하고 맛있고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스테인레스라 열탕 소독도 가능하고 양쪽엔 과일 채소 꼭지 제거할 수 있는 칼날도 있어서 사용하실 때 이용할 수 있어 편합니다. 독일에서 날라온 바겐슈타이거 멀티 스템 필러 감자깎기 칼이 필요하신다면 한번 구매해보세요. 때가 됩니다. 푸시 푸시 눌러주는 방식이라 얼음이 쉽게 분리되고 물병과 연결되는 부분이 실리콘이라 밀착이 되어 물이 새지 않고 거기에 탄탄한 밴드까지.